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대표 최덕상입니다. 패밀리슈랑스, 컴슈랑스, 법인 셀프 보험이라 불리는 법인 영업의 변형된 형태의 영업적인 어떤 리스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실장님.
편법 계약에 따른 다양한 리스크는 어떤 것이 있나요?
아, 편법 계약이다. 이거 이제 편법, 다 편법은 아니고 이제 편법으로 계약한 경우에, 그죠? 아, 물론 이제 전통적인 영업 방식에 비하면 편법이라고 할 수 있지만, 어, 법적으로 보면 뭐 법인의 자녀를 에프피 유치에 계약할 수 있는 거는 문제가 없는 방식이니까, 예, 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편법적인 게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게, 어, 여기는 에프피가 없죠. 법인의 특수관계를 에프피를 유촉해야 되니까 그거를, 어, 이야기하고 다니는 어떤 관리자가 있다고 칩시다. 그걸 관리자라고 그러는데 그 관리자가 가서 얘기를 했는데, 어, 우리 아들이 대부분 이제 중소기업지 이런 데들이니까 자녀들이 유학 가 있는 케이스도 많고 그런가 봅니다. 아, 유학 갔다가 지금 안 오는데? 아니면 다음 달에 오는데 시험 언제 봐? 근데 이걸 그냥 놔두면 누구한테 뺏길까 봐. 아, 그렇다면은, 어, 지금 공부하시고 다음 달에 시험을 보고 일단 제가 계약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 달에 유축이 되면, 어, 어, 그거를 이제 관리자 코드를 이관을 해서 수수료가 계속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편법이 일어나는 거죠. 어, 두 번째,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어, 그래요? 우리 아들이 안 오는데? 그러면 딸은, 딸도 그런데? 그럼 부인은, 아, 우리, 우리 마누라는 그런 거 <laughs> 하기 싫어해. 이야기하면 안 돼. 그럼, 아씨 하다가, 그러면 제가 받아가지고 깨끗하게 현금으로 드릴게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또 이런 케이스는 어떤 거냐면, 이미 이제 다른 유사한 데가 와서 영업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자, 자녀를 하라고 그랬는데 어쩌고저쩌고 아씨, 애 공부를 했더니 짜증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래요? 뭐 그렇게 복잡해 합니까? 우리는 우리가 받아갖고 현금으로 그냥 처리해 드릴게요. 현금으로 받으시면 비자금 생겨 좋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해 버린다는 거죠. 자, 이거는 컴슈랑스나 이제 이걸 떠나서 아주 리베이트 이슈로 가버립니다. 예. 이거는 무조건 명백한 보험업법 위반이 되는 거죠. 즉 에프피를 자격을 안 따고 영업을 한다거나, 음, 받아서 리베이트를 주는 그런 형식이 이제 돼버린 거죠. 또 하나는 이제 관리자들이 잦은 이동을 합니다. 주로 이런 형태의, 어, 영업 조직에서는 관리자가 에프피 유축을 안 한대요. 어, 유축을 안 하고 또 이런 영업을 하는 데는 되게 쉬워요. 그런 관리자들만 계속 스카우트 하면 되거든요. 예. 왜냐?
이동이 쉬워요. 에프피 해축 유축 과정이 필요 없고 잔여수당이 필요 없으니까 그냥 한 번에 돈을 받으니까. 그럼 그 관리자를 데려오면 그 관리자가 지금 관리하고 있던 기존의 에프피, 정상적인 에프피는 아니죠. 법인의 특수관계인들이니까 걔들도 끌고 오는 거죠. 근데 추가 계약은 내한테 해라. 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과업고도 얼마 안 되면 깨고 오라. 이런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리스크가 계속 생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